현재 미 바이든 정부에서 한국 혹은 동맹에 지속된 차별적 행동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사실 이번에 한국 전기차만 미국 보조금에서 제외가 된 것이 논란이 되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올해 초에 한국만 제외된 분야가 또 있는데 바로 철강 관세로 역시 동맹 중 한국만 빠진 것인데요. 앞서 미 트럼프 정부는 미국의 철강업계 경쟁력 강화를 위해 타국의 관세를 부과했고 한국 역시 약 이십오 퍼센트 혹은 관련 관세가 추가되어 업계가 엄청난 직격탄을 맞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유럽연합과 작년에 이 관세를 손보며 철폐했고 올 이월엔 일본과 합의를 마쳤습니다. 일본과 이 협의를 진행한 당사자이며 최근 대만에 한국 칠조 원짜리 반도체 투자를 낚아채간 인물인 지나 러몬도 상무부 장관은 불공정 무역을 개선하고 동맹국들 간의 관계 재편도 이뤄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분명 미 정부에서 동맹국들을 위해 철강 관세를 철폐한다고 해놓고 한국은 여전히 관세를 부과 중입니다. 따라서 말 그대로 과연 한국을 동맹처럼 생각해 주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나 미 정부는 한국이 철강 관세 얘기를 계속 꺼내어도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등 답보 상태입니다.
Anytime soon. Uh, again, uh, our focus is on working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um, working with partners in the region. Uh,
이에 대해서 한국산 철강 점유율이 높은 데다가 미국 내 현대차 점유율도 일정 부분 영향이 있다고 보입니다. 현대차는 미국에서 완성차를 제조하고 점유율을 높이는 등 선전하는 가운데 현대제철에서 철강을 조달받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 현기차 일부 모델이 카테고리 상위권을 차지하고 미국 완성차들을 밀어내자 미국 산업권에서 이를 경계하는 등 한국차 강세 때문에 한국산 철강 관세를 여전히 묶어두는 이유라는 것이죠. 최근 바이든 행정부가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현대 전기차만 제외해버린 것도 명백하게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미 현지 한인 기업가들이 이번 전기차 건에 크게 반발한 것도 동맹 중 한국만 이런 취급을 당한 게 여러 번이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스웨덴 볼보의 경우 사실상 중국 지리자동차 것으로 중국 것인데도 보조금엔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동맹 중에 한국만 제외되었는데 중국보다도 못한 취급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도 현대차 공장이 조지아주에 꼭 필요하다며 오십오억 달러 약 오조 원 이상의 투자를 받은 것입니다. 물론 이 가운데 십억 달러가량은 세제 혜택을 받아 상당한 부분이 공제된다고 할 수 있지만 앞으로 문제는 미국 정부에서 불쑥 철강 관세와 같이 한국 브랜드에 어떤 제한을 줄지 모르는 일입니다. 현대차 투자를 확정하고 몇 달 뒤 곧바로 뒤통수를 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그들이라 우려되는 것이죠. 이, 삼 년 뒤에 현대차 조지아 공장이 들어서고 생산이 활성화가 되어 현대차가 또 미국 차들을 따라잡으면 어떤 형태의 제재가 내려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면 중국과도 비슷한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한국 브랜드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의 보조금을 제외해버린 것과 판박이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도 중국 지방정부는 한국 엘지화학 등에 막대한 세제 혜택을 주면서 한국 공장을 유치해놓고 한국 브랜드 배터리에 대해서 보조금을 줄 것처럼 하다가 제외해버리는 정책을 내놓은 것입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그래도 중국에 입점하는 것은 미국보다는 의미가 없지는 않다고 전합니다.
중국은 각종 광물 매장량이 풍부해 저렴하게 조달이 가능한데 배터리 제조에선 이는 필수적입니다. 또한 인프라와 인건비가 미국보다 훨씬 낮으며 결정적으로 광물 제련이 중국에서 거의 이루어집니다. 광물 제련은 환경오염도 심각해 다들 회피해서 전세계 구십 퍼센트가 넘게 중국이 점유하고 있죠. 희토류 경우도 제련이 중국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희토류가 많아도 중국 의존도가 높습니다. 중국의 정치 리스크나 여러가지가 거북해도 이러한 강점이 있어 그냥 들어가는 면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미국은 사실 동맹이라 공장을 지었다고는 하나 제조업하기 좋은 환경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 주요 매체에서도 이를 인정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은 제조업 국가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Sailors, Marines, airmen, Coasties, Coast Guard.
즉, 바이든 대통령이 이번 아이알에이 법안이 제조업의 부활을 가져온다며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으나 워싱턴 포스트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제조업 부활에 기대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라고 일갈했습니다.
You're, you're, you're literally the greatest generation. It's not hyperbole.
워싱턴 포스트는 전기차는 내연 기관차보다 부품이 적기 때문에 생산에 필요한 노동력 자체가 적다고 말하며 이곳에서 등장한 일자리는 미국의 강점이 있는 분야의 양질의 일자리가 아니라고 진단했습니다. 매체는 미국은 엔지니어링, 금융, 의학 등 서비스에 기반한 경제이고 우리는 서비스 부분에서 강력하다라며 굳이 동맹들을 쥐어짜기까지 하면서 전기차 제조업으로 일자리를 만든다는 것이 비효율이라는 것이고 그 가운데 한국과 같은 국가가 미국의 요구사항을 어렵게 소화해야 하는 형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러한 미국 사안에 한국 기업들이 대거 다른 방안을 고려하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현대차는 물론이고 삼성 반도체 등 다방면의 기업이 미국의 투자 규모를 줄여나가는 것은 물론이며 특히 차세대 미래 사업과 신산업 분야에서 미국 자체를 피할 가능성이 크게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당장 현대차는 애틀랜타 현지 매체에 따르면 오십오억 달러 투자 규모를 대폭 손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미국에서 세제 혜택은 주지만 결국 보조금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막대한 투자의 의미가 없어져 그럴 바에야 중국보다도 임금이 저렴한 멕시코의 새로운 전기차 라인을 깔아버리는 게 낫습니다. 멕시코의 노동자 임금은 중국보다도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저렴한 것으로 파악되어 생산 단가를 낮추며 미국의 물류 조달 인프라가 매우 발달해 있으며 북미 지역 자동차 조립 요건도 갖추기 때문에 주 전기차 생산 시 보조금 수령 조건이 성립하는 등 굳이 미국에 기업의 현금을 쏟아부을 필요는 없는 것이죠. 특히 삼성이 추후에 전기차를 출시할 경우에 미국 생산을 배제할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 삼성 에스디아이와 삼성전자는 지난 유월에 전기차 공동개발 태스크포스를 발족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삼성이 자동차 분야의 경험이 누적되어 있고 결정적으로 전기차는 삼성이 안 할 이유가 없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비용의 절반가량이 배터리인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으니 무조건 뛰어들어도 가능한 사업인 것이죠.
테슬라도 다른 데서도 배터리를 받지만 결국 지향하는 건 자체 배터리 생산으로 그만큼 비용에서 중요 부분이고, 삼성은 이미 배터리를 가지고 있고 자동차 제조 경험도 있으니 막대한 이윤이 남는 신사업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재 전기차 제조가 매우 경쟁이 심해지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배터리를 여러 업체에 잘 판매하고 있는데, 만약 삼성이 전기차를 내놓는다면 주요 전기차 자동차 브랜드들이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쓰지 않을 것입니다. 애플이 삼성 낸드 플래시를 쓰지 않는 것과 비슷한 이유로 시장에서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 궁극적으로는 미래의 전기차 시장은 현재보다 훨씬 거대해지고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삼성은 태스크포스도 출범시키는 등 이제 미래 먹거리에 대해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있는 상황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뜻밖의 한국의 대기업들은 최근 캐나다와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동맹 대다수는 배제해버렸으나 북미 지역은 보조금 대상에서 남겨둔 상황입니다. 이는 미국의 많은 제조업 브랜드가 멕시코 등지에 공장을 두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것이죠. 게다가 캐나다는 미국의 이런 정책과 더불어 대대적으로 한국과 협상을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주요 이유는 캐나다는 인도네시아와 같이 니켈 매장량이 풍부해 전기차 산업에 적합한데요. 최근 엘엔지 솔루션은 약 오조 원가량을 캐나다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만, 이에 이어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엘지 투자를 성사시킨 빅터 페델리 장관이 직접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앞서 미국의 공장을 설립 발표했지만 두 번째 공장은 캐나다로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정은 미국에 있어서 매우 당황스럽다는 것인데요. 앞서 미국은 한국의 엘지와 에스케이 배터리 소송전을 합의시키고 미국에 정착시킬 만큼 사활을 걸었는데, 막상 한국 회사들은 이 차 공장을 미국이 아니라 캐나다로 적극 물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기업들 간에는 상당히 미국 리스크가 올라왔고 결정적으로 기업 이익에 도움이 안 된다 판단한 것이죠. 삼성 반도체의 경우에는 미국 내 특허 기술 및 상징성으로 어쩔 수 없이 미국 내에서 확장했지만 다른 산업 분야에서는 굳이 미국 내에 공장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계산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앞으로 캐나다 역시 인도네시아처럼 자국 중심 비즈니스 모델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니켈 매장량 일 위 국가인데 여기에 배터리와 전기차 생산을 동시에 원하는데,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인도네시아는 니켈 수출을 아예 중지해버리기로 한 것입니다. 만약 추후 전기차 시장에서 광물의 중요성이 더욱 대두된다면 캐나다도 비슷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입장에서도 배터리 등 주요 광물이 위치한 캐나다 입점은 상당히 필요한 셈입니다. 게다가 캐나다도 이제 자원 수출뿐만 아니라 이러한 미래 산업을 적극 지원할 방침이며, 미국처럼 아이알에이 법과 같은 말도 안 되는 동맹을 후려치는 법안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캐나다 역시 이번 팬데믹을 겪으며 경제에 타격이 왔으며 미래산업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코트라에 따르면 캐나다는 한국의 미래 기업을 캐나다에 유치하는 포럼을 금주에 개최했습니다.
이곳에 한국의 중소기업들까지 대거 진출하는 발판을 마련하는 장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캐나다에서는 전기차 산업 초반이라 신뢰 있는 한국과 협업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과 같은 리스크는 상당 기간 없을 것으로 파악되며, 이런 자원 부국과 한국도 빠른 협력을 또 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의 공장을 확충할 기회였지만 이번 아이알에이로 자중지란에 빠졌다는 의견도 나오며, 오히려 캐나다, 멕시코 등 주변국만 좋은 일을 시키는 등 너무 급하게 일을 추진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한국 사위 메릴랜드 호건 주지사는 아이알에이가 너무 이른 타임에 의회를 통과했다고 말하며 중간선거 이후에나 한국 전기차 보조금 논의가 제대로 시작될 것 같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 대기업들은 추후 미래 먹거리에서 신중하며 오히려 미국 주변국으로 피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동맹을 푸대접할수록 더욱더 잃는 게 많아지는 국면으로 악화될 것이 관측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